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핫한 정보만 전달하는 나태주가 만난 엠씨 나태주입니다. 여러분, 야옹 야옹. 경기도 고양 원흥지구와 창릉까지요. 이 신도시 두 곳에서 여러분들 생활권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오피스텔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곳으로 저와 함께 가보실 고양 야옹 야옹 야옹. 야, 자, 우뚝 솟은 바로 이게 오피스텔이랍니다. 와, 그냥 단독으로 중간에 그냥 내가 주인공이다 하고 그냥 딱 서 있어요. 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휴, 이곳이 창릉과 원흥지구의 생활권을 갖고 있는 오피스텔이잖아요.
네네. 네.
정확하게 이곳이 어떤 곳입니까?
네네. 이곳은 창릉 신도시에 접해 있는 곳으로 앞으로 창릉 신도시의 개발과 호재를 그 인프라를 다 누리실 수 있는 곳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와, 여기에 몇 세대가 들어오나요, 선생님?
아, 예, 예. 지하 사 층, 지상 이십칠 층.
지하 사 층부터 이십칠 층.
네까지 있고 세대수는 사백팔십일 세대로 구성하였습니다.
뭐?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네, 어디든지 가실 수 있는 버스가 수-, 예, 쓰십니다.
버스 정류장 있고. 이, 이, 있죠? 자, 그리고 여기가 특이한 게 뭐냐면 오피스텔인데 불구하고 지하 사 층까지 일단은 세대분들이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을 거고요.
네네.
지상에 또 있어요. 구-, 주차 공간이에요?
네. 네네. 칠 층까지.
칠 층까지?
저희, 네네. 저희는 주차장으로 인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세대당 일 대일 주차. 예, 예.
세대당이 무조건 일 대일.
무조건 일 대일이 들어옵니다.
야, 아니 그리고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 여기 그 층간 높이들이 좀 높은 것 같은데 이 안에는 어떻게 돼 있는 거죠, 지금?
네. 네네. 아, 여기가 전세대 복층으로 구성돼 있어요.
예.
복층형으로. 네네.
복층이에요.
복층형으로 돼 있어서, 예, 층고가 삼 점 육오 미터.
네네네. 삼 점 육오 미터요?
예, 네네. 그래서, 예, 그래서 개방감과 좀 시원하고, 예, 좀 분위기도 더 좋고.
와.
네.
집안 자체가 넓어 보인다는 거지.
네, 맞아요.
사실 제가 고향에서만 한 십오 년 이상 살다 보니까 이곳에 이제 주변 인프라를 제가 어느 정도 알고는 있어요.
네, 네. 아, 네네. 그쵸, 네.
교통편이나 뭐 인프라는 어떻게 형성이 돼 있죠?
아, 예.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한 사, 오 분 거리에 가구 매장이 있고요.
네. 예. 대형 가구센터.
네, 네. 그리고 택배 회사.
택배.
예, 예, 가, 그, 예.
여기 쿠땡이요.
네네네. 직원이 한 삼천오백 명. 지식산업단지. 예, 이제 쭉 들어서서 또 한 천 명의 수요가 있고, 또 그 다음에 삼성으로 가시면은 그 수요가 한 만 명 정도가 있습니다.
와. 예. 네네네네.
요렇게 보시면은 호리병이라고 생긴, 호리병처럼 생겼잖아요.
요렇게.
예, 이게 도래울 마을입니다. 예, 도래울 마을이고 창릉 신도시는 이 호리병을 끼고 원을 그려서 다 감싸기 때문에 창릉 신도시의 수혜를 그대로 다 내가 품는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 와. 그리고 여기가 보니까 주변에 원흥역, 삼송역이 있고요.
네네. 네.
창릉역이 들어올 예정이라고요.
그렇죠. 예.
어?
지티엑스 A 노선 창릉역이 들어오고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와, 얼마 안 남았네요.
얼마 안 남아있죠?
예, 이 년밖에 안 남았네.
네네. 네네. 이십구 에이 타입이고 전용 이십구 점 구이 제곱미터, 전용 구 점 오 평.
예. 오.
예.
와, 평소에 맞지 않게 크다. 여러분, 와. 여기는 또 창을 이렇게 그냥 대형 창문으로 그냥 해놨네요.
네. 통창이에요, 통창.
통창이고, 그리고 복층 구조다 보니까 높이가 높다 보니까 위아래로, 와.
시원해 보이고.
야, 이런 건 잘 해놓으셨네.
그쵸. 저희가 이게 통복층이라 그래서 거실하고 주방을 뺀 나머지는 다 복층으로.
네.
예. 그래서
와.
야, 복층 공간까지 저렇게 아늑하게 꾸밀 수 있으면 공간 활용도가 정말 높아지죠? 음, 영화 한 편 보면 너무 좋겠네요.
주방은 저희가 예, 디귿자로.
디귿자.
네.
디귿자고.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옵션이 또 훌륭해요.
오. 옵션이요?
네, 옵션이. 이쪽에 보시면은 냉장고.
빌트인.
네, 빌트인 냉장고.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 세탁기, 인덕션, 전자레인지까지.
그냥 진짜 몸만 들어오면.
예, 몸만 들어오시면 돼요.
옷이랑 그냥 몸만 들어오면.
예. 그래서 일단은 투자로 사시는 분들은 임대가 너무 잘 맞춰져요.
네.
예.
아.
풀옵션이다 보니 세입자분들이 정말 옷만 가지고 오시면 돼요. 이불하고.
와.
예.
오목조목 있을 거는 정말 다 있네요.
네네.
자, 그리고 나서 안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대박 안방.
네네.
아유, 창을 또 큰 걸 해놨네. 여러분, 이게 침대 사이즈가 이게 싱글이거든요. 이 싱글 침대보다 창이 더 커.
네.
창은 거의 퀸 사이즈야.
네.
예, 이 정도야. 어. 비 오는 날 여기서 바깥에 보면 얼마나 좋을 거야.
음.
허...
안방에 또 에어컨까지 다. 예.
시스템.
예, 시스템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고, 무상으로.
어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화장대.
화장대. 네네.
화장대가 있어요. 여기 화장대고.
원래 이제 보통 오피스텔에 화장대가 없어요.
없어요.
근데 저희는 남는 공간을 활용해서 화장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화장대를 만드셨구나.
예, 쓰시기 편하시게.
아, 잠깐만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요.
네.
뭐 공간이 지금 또 하나 있는데요?
아, 예. 보통 이제 오피스텔이 수납 공간이 없잖아요.
네.
수납 공간이 작은데 저희는 드레스룸을, 드레스룸을, 예. 보통 이제 사계절 옷을 다 넣으시고도 여행 가실 때 캐리어라든지 옷을 차곡차곡 수납까지 다 할 수 있게 이 정도면은 뭐 신혼부부는 충분히 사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네.
네.
아, 이게 있을 줄 몰랐는데.
자, 이렇게 장점이 많은 복층구조의 오피스텔 완공일 언젠가요?
네. 네. 네, 칠월 말경에 그랜드 오픈을 시작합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랜드 오픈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완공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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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정입니다.
네네네네. 이천이십오 년? 자, 일단 지티엑스가 들어온 다음 해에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온 다음에. 네, 그렇죠.
그랜드 오픈은 칠월 말경에 하는 거고요.
네. 네네. 예, 저희가 이제 어, 칠월 말에 그랜드 오픈을 하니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방문하셔서 친절한 안내와 함께 예, 분양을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살다 보면 기회는 언젠가 오게 된다. 그 기회가 이번일지 언제일지는 모를 고향. 그거에 대한 선택은 당신일 고향. 야옹. 지금까지 나태주가 간다의 나태주였습니다. 안녕.